따뜻한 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성령님의 따뜻함이 흘러가고 있죠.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신촌뉴스 시작합니다. 전반기 교육과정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전하는 과정인 바이블 칼리지, 어 성경이 읽어지네, 통큰 통독, 전도 폭발, 그리고 가정사역위원회의 교육과정인 마더와이즈와 디퍼런스 과정이 많은 인원들이 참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경로문화대학 문화아카데미, 독서치유그룹 등 다양하고 유익한 과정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뿐 아니라 수시로 개강하는 교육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건강한 믿음 생활을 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시더라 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특새는 복음서에 나타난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깊이 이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성금요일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흔적으로 남고 그것들이 세상으로 흘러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교회학교는 사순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을 바라봄과 서로를 바라봄이라는 제목으로 금식과 구제 그리고 교제를 담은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사순절의 마지막 주인 고난주간을 금식 위크로 공포하여 미디어 금식, 한 끼 금식 등을 지키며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였고, 이를 위해 예수님의 일주일간 행적이 그려진 달력과 씬보드를 자체 제작하여 활용하였습니다. 부활주일인 오늘은 마포지역 소외계층을 돕기 위한 구제 사역을 통해 라면과 햇반, 삼 분 카레와 짜장 등을 기부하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절기를 통해 교회학교 아이들이 예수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함께 짓는 비전센터 건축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날씨를 허락하셔서 안전하게 지상 사 층 바닥 콘크리트 타설을 마쳤습니다. 또한 인테리어와 내부 설비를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품격 있는 건축과 운영 프로그램 준비로 비전센터가 한국교회 다음 세대를 위한 롤모델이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은혜가 우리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닌 내 가족에게 그리고 이웃들에게 흘러가길 소망합니다. 이상 신촌뉴스였습니다.